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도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오늘 해야 될 건 뭐죠?
몇자리 자연수인가요?
좋아요. 예를 들면, 자, 이렇게 나와 있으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몇 자리 수입니까?
7자리요.
그렇지. 얘는 7자리 수가 나왔어요. 자, 그럼 놀라운 거 하나 보여줄게요. 자, 얘는 몇 자리 수입니까?
7자리요.
<laughs> 맞아요. 자, 그러면 몇 자리 자연수냐고 물어봤으면 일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 이런 거 따지는 게 아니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? 그냥 몇 개만 있는지 이게 몇 자리 자연수냐고만 물어본 거라고. 자, 공이 몇 개죠?
6개요.
그렇지. 공이 6개고 여기에 1 하나가 있으니까 7자리 수가 된 거야. 요렇게 편하게 문제를 풀면 된다고요. 알겠지?
네.
여기에 있는 얘를 가지고 이렇게 복잡한 꼴로 만들어서 어렵게 문제를 푸는 게 아니에요. 자, 그러면 봐봐. 얘는 0이 몇 개예요? 0이?
6개요.
근데 앞에 1이 있어요. 그래서 0은 6개, 얘 하나가 더 있으니까 몇 자리 자연수가 된 거야?
7자리요.
그렇지. 자, 그러면 이제 한번 볼게. 10 이렇게 쓰면 얘는 0이 몇 개예요?
1개요.
0은 한 개고 몇 자리 수예요?
2자리 자연수요.
그렇지. 두 자리 자연수가 되는 거야. 아주 잘했어요. 그럼 조금만 더 어렵게 한번 해볼게요. 이 자리가 좁아가지고 좁아 터졌네요. 자, 10의 4제곱 합시다. 10의 4제곱 하면 얘는 몇 자리 자연수일까요? 0이 몇 개예요?
4개요.
0이 4개예요. 그러면 0이 4개고 그 앞에 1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몇 자리 자연수예요?
5자리요.
그렇지. 5자리 자연수가 되는 거지. 0이 몇 개 있으면?
4개요.
0이 4개 있으면 몇 자리 자연수?
5자리.
그렇지. 이걸 잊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0을 만든다는 건 결과적으로 10을 몇 번 곱했느냐 이거 나오는 거거든. 10을 만들려면 뭐 곱하기 뭐를 하면 10이 될까요?
2 곱하기 5요.
그렇지. 그래서 2 곱하기 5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자, 그럼 선생님이 요거 문제 하나 내볼게요. 자, 아까 전처럼 10의 4제곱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이 10의 4제곱을 그럼 얘가 몇 개 있는 걸까요? 얘가 몇 개?
4개요.
얘가 4개 있는 상태가 되겠지.
네.
자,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 알죠?
네.
자, 그래서 2의 4제곱 곱하기 5의 4제곱이 되면 10의 4제곱이 되고 얘는 몇 자리 자연수?
4제곱이요. 5자리요.
그렇지. 얘는 5자리 자연수가 되는 거야. 이해 갔지?
네.
자, 좋아요. 자, 그렇다면 문제가 조금 바뀌어가지고 어려운 상태로 나올 때는 뿅 요렇게 나옵니다. 자, 선생님이 요걸 한번 볼게요. 자, 아까 전에 누구랑 누구랑 곱하면 0을 만들 수 있다고요?
2하고 5요.
그렇지. 그러면 얘가 8인 게 불편하게 보여야 되는 거야. 얘가 불편해 보여야 돼요. 얘는 2의 몇 제곱이에요?
2의 세제곱이요.
그렇지. 2의 세제곱이 8인데 걔가 4개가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15개가 있는 거야. 자, 그럼 얘는 2가 몇 개 있는 거죠?
네.
얘는?
12개요.
2가 12개가 있고 5가 15개가 있어요. 자, 얘네가 만약에 차이가 좀 있을 때가 있단 말이야. 예를 들면 선생님이 요거 하나 해볼게요. 2의 세제곱하고 곱하기 5의 4제곱이 있으면 2가 몇 개 있다는 얘기죠? 2가 3개 있는 거고 그 다음에 5는 4개가 있어요. 자, 요렇게 돼 있어요.
네.
자, 이렇게 돼 있으면 10을 만들 수 있는 게 몇 개인지 한번 골라보겠어요? 그치? 요거 하나. 그쵸? 10 만들 수 있죠? 요거 하나. 그 다음에 또 요거 만들 수 있죠?
네.
그 다음에 요렇게 만들 수 있네. 그럼 결과적으로는 10을 몇 개 만들 수 있어요?
3개요.
그렇지. 그래도 남는 게 누가 남았어, 아직?
한 개 더 남았어요.
그렇지. 5라는 거 하나가 더 남았어. 자, 그러면 얘는 10을 3번 곱한 거고 거기에 5가 하나 더 있는 상태가 된다고.
네.
되죠? 자, 그럼 아까 전에 10이 3개면 0이 몇 개 있는 거야?
3개요.
0 3개에 그 앞에 1 곱하기 5가 되니까 얼마?
5요.
그렇지. 그럼 몇 자릿수예요?
네 자릿수요.
그렇지. 네 자릿수. 이렇게 문제를 풀 거야. 자, 그러면 얘네 둘의 이렇게 차이가 나도 10을 몇 개 만들 수 있는 걸까요?
12개요.
그렇지. 10을 12개 만들 수 있어요. 그러고서 5가 몇 개 남아요?
3개요. 3개요.
그렇지. 3개 만들 수 있죠. 자, 그러면 10이 12개니까 공이 12개 있겠지.
네.
공 12개에다가 5의 세제곱 혹시 얼마인지 알아요?
125요.
우와, 똑똑이에요. 그럼 125 뒤에 0이 몇 개 있다?
12개요.
그렇지. 12개, 13개, 14개, 15개. 그럼 몇 자릿수?
15자릿수요.
그렇지. 야, 세상 똑똑합니다. 좋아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이번엔 더 어려운 게 나왔네요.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2하고 5로 만들 수 있는 게 10이잖아. 그치?
네.
그럼 한 번에 갈까요? 10을 몇 번, 10이 몇 개 나올 수 있어요?
19개요.
우와, 똑똑. 자, 거기에다가 2를 몇 개 나올 수 있다?
2개요.
그렇지. 2가 2개 남았고 7은 여기 안 꼈네요. 그럼 7, 7에?
49.
그렇지. 자, 그러면 2, 2는?
4.
자, 그러면 얘는 <laughs> 어우, 자, 196 이렇게 나오지?
네.
196 뒤에 몇 개가 있는 거예요? 0이 몇 개?
19개요.
그렇지. 19개 있고 20, 21?
22개.
그렇지. 그럼 얘는 22 자릿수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.
네.
이해가죠? 생각보다 매우 잘하고 있습니다. 다 내가 잘 가르쳐서 그런 거예요. <laughs> 좋아요. 짜잔. 자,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오히려 더 쉬워졌네요. 자, 보면 자, 2가 몇 개 있대요?
5개요.
5가 몇 개 있대요?
7개요.
그러면 10이 몇 개 있는 거야?
5개요.
그렇지. 10을 5개 만들 수 있어. 자, 거기에다가 누가 남았을까요?
5요.
그렇지. 5가 몇 개 남았어요?
2개요.
오케이. 자, 그러면 25 뒤에 얘가 25니까요. 25 뒤에 0이 몇 개 있어?
5개요.
그럼 여기 5자리, 6자리?
7자리.
그렇지. 답은 7자리 수. 그러니까 얘는 7이네. 엄청 간단하네요. 자, 그럼 또 요것도 한번 잘해봅시다. 자, 얘 봤더니 2가 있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.
자, 2가 몇 개 있어요?
20개요.
그러면 여기 뒤에 나오는 수는 몇이어야지 우리가 눈에 잘 들어왔을까요?
5요.
근데 여기 얼마야?
15요.
그렇지. 그러니까 바꿔주는 거야. 15라는 걸 뭐랑 뭐랑 두 개 곱한 걸로 바꿀 수 있어요?
3하고 5요.
그렇지. 자, 그러면 3도 11개 있다란 얘기죠.
네.
5도 몇 개?
11개.
11개 있다란 얘기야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6이란 애도 불편해 보여야 되겠네. 뭐랑 뭐랑으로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?
2하고 3이요.
그렇지. 그러면 2가 몇 개 있고.
11개.
그렇지. 그 다음에 3이 몇 개 있고.
11개.
오케이. 좋아요. 그럼 지워지는 게 싹싹 보이네요. 자, 지워봅시다. 얘랑 얘랑 지우면 2가 몇 개 남아요?
9개요.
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3 11개 그냥 다 지워지네요.
네.
오케이. 자, 그러면 2가 몇 개 있고 5는 몇 개 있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10이 몇 개 있고.
9개. 11개.
그렇지. 그럼 만들 수 있는 10은 몇 개 있고.
9개 있어요.
그렇지. 10은 9개가 있고 남은 애들이 있네요. 누가 남았어요?
5요.
5가 몇 개?
2개.
그러면 5 곱하기 5는?
25.
그렇지. 좋아요. 그러면 25 뒤에 0이 몇 개 있단 얘기야?
9개요.
그렇지. 그러면 9, 10, 11.
11.
그래서 몇 자리수?
11자릿수입니다.
오케이. 잘했습니다. <laughs> 어때요? 괜찮았어요?
네.
네, 좋아요. 잊지 마세요. 이렇게. 자, 오늘 배웠던 거 뭐였죠?
몇자리 자연수?
그렇지. 몇 자리 자연수에서 중요한 건 누구라고?
2하고 5요.
그렇지. 왜죠? 2 곱하기 5 하면 얼마니까?
10이요.
그렇지. 10에 만약에 5제곱이다 그러면 0이 몇 개 있다란 얘기야.
5개요.
그 앞에 1이 있잖아. 그러니까 몇 자리?
6자리.
그렇지. 6자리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알겠지? 자, 잊지 말아주세요. 안녕.
안녕.